네, 출발해주세요.
네. 수영이요. 네.
형, 내가 형 일하는데 시간 뺏어서 미안한데, 형 영업시간 제한 받으면서 2년 동안 2년 장사해봤어? 아니, 장사해봤냐고. 영업시간 제한 받으면서, 자, 영업시간 제한 받으면서 영업해봤냐고, 2년 동안에! 어디서 꽁돈이야, 꽁돈이! 꽁돈 아니야! 내가 2년 동안 꼬라 버티면서 받은 방역지원금이야! 어디서 그런 말들 먹여! 가게 두 개 꾸리면서 2년 동안 꼬라 버텨봤어? 말 그렇게 쉽게 뱉지 마! 뭐, 너 꽁돈 사기 좋겠냐고? 꽁돈이라니! 내 월세면 영업시간 9시까지 버텨가면서 2년 동안 받은 돈이야! 말 생각, 나이 처먹었으면은 말 생각하고 뱉어! 알았어? 알았냐고! 했다 왜? 내가 한 말 중에 틀린 말 있어? 내가 가게 두 개 9시 영업 제한 받으면서 사람 두 명이서 네 명이서 못 버티면서 2년 동안 버티고 버티면서 빚내가면서 버텨서 이번에 600만 받은 게 그게 왜 꽁돈이야? 말을 똑바로 해야지. 너 꽁돈 받아 좋겠냐? 너 꽁돈 받아 좋겠네? 꽁돈이라니 말을 어디다 그따구로 해! 사람 봐가면서 상황 봐가면서 상대방 보면서 얘기해. 어디서 꽁돈이야? 내가 우리 애들 알바 월급 주려고 은행 가서 빚내가면서 내가 어떻게 버틴 2년인데 그것도 600만 받은 거다 꽁돈이란 말 나와? 내가 형 안 보면 그만이야. 형이랑 다 안 보면 그만이야. 그래 참았어. 참았지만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알았어? 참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아, 꽁돈이래요, 누가?
꽁돈 받아 좋겠대요. 제가 두 개를 어떻게 버텼는데 두 개를.
야, 씨.
꽁돈이 아니에요. 얼마나 제가
야, 그 자영업자들 얼마나 힘들었는데, 그 꽁돈이라 그래.
밥 먹다 기분 상해서 그러니까 택시 타고 잡아버렸네 그냥.